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의료기관이 멀고 농사일이 바쁜 농촌 주민은 병원 진료 한 번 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전라남도가 16개 군 의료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최신 장비를 갖춘 건강버스를 보내서 주민 건강 챙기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유민호 기자입니다.
마을 어귀에 버스 한 대가 자리 잡습니다. 어르신들이 순서대로 올라 진료를 기다립니다. 전라남도가 지난해 말 도입한 찾아가는 건강버스로 최신 의료 장비를 갖췄습니다. 치석 제거 등 간단한 치과 진료도 버스 안에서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마을회관도 북적입니다. 혈압과 혈당 등 건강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분야에 맞춰 진료가 이루어집니다.
피해가 뭐 안 좋은 지방 중에.
네, 지방 중에 네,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서 중성지방이라는 수치가 살짝 높게 나왔다고.
수십 년간 온몸으로 해온 고된 농사일, 구석구석 욱신대고 찌르는 통증에 한방치료가 가장 인기입니다.
그러니까 허리가 앉았으면 많이 아파서 조금 맞아보려고 왔다.
허리가 왜 좀 많이 안 좋으세요? 뭐 일을 많이 하시나요?
몰라. 그래서 일을 많이 하게 그렇지.
근골격계 쪽으로 좀 만성화된 통증이 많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이제 어깨 쪽이랑 요 손목, 팔 요쪽으로 좀 많이 좀 불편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전라남도는 지방소멸 대응기금 9억 원으로 건강버스 2대를 제작했습니다. 의료 취약지인 전남 16개 군을 동부와 서부로 나눠 순천 강진의료원이 순회 방문합니다.
앞으로 유관기관 협력을 통해 건강버스 서비스를 확대하고 지역 주민의 건강한 삶을 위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농촌은 고령화가 극심하지만 의료시설과 인력은 부족해 갈수록 사각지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도 늘면서 지속적인 관심과 의료 서비스 제공이 중요해진 가운데 건강버스는 올해 300회 운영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MBC 뉴스 유민호입니다.